가깝고도 먼 미래, 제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는 이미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도 없이 만들어지는 콘크리트 구조물 속에서 행복한 삶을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튼튼한 뿌리를 가진 나무가 곧게 자라듯 우리는 지반과 구조물을 일체화시키는 구조물의 뿌리를 만듭니다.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게 구조물의 붕괴를 막고 우리 삶의 공간을 지키는 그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앵커체 토탈 생산 전문 기업 삼진스틸산업 주식회사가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 주식회사는 안전한 구조물 건설 시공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앵커체 생산 전문 리딩 기업입니다. 삼진스틸산업은 그라운드 앵커체 토탈 생산 전문 기업에 걸맞게 삼천여 평의 효율적인 생산 라인으로 확장하였습니다. 그라운드 앵커체 생산 라인은 숙련된 엔지니어 인프라 시스템을 통해 일평균 팔천 미터 이상의 고퀄리티 앵커체 완성 제품을 생산할 수 있으며 이십여 년간 앵커체 분야에 집중하여 핵심 기술을 확보, 앵커체를 가장 잘 이해하는 엔지니어들로 고객이 원하는, 고객을 위한 고객의 비즈니스 성공 파트너로 고객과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락볼트 가공동은 자동화 시스템의 구축으로 품질력 향상과 동시에 높은 생산 속도와 안정성을 확보하여 락볼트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삼진스틸산업은 녹슬지 않는 강한 철근, 에폭시 피복 철근을 전문적으로 제작합니다. 철근의 배치 및 표면 예열의 전처리 후 열처리와 에폭시 코팅, 그리고 정밀 냉각 과정을 거쳐 완성도 높은 제품이 완성됩니다. 에폭시 피복 철근은 콘크리트 내부로 침투하는 염분이나 습기에 노출된 부식 환경에서도 탁월한 내식성을 발휘하며 충격에 강하고 도막 균열이 적어 일반 무도장 철근과 동등한 부착 응력도를 유지합니다. 삼진스틸산업은 구조물의 안전한 기반을 지탱하는 콘크리트 보강용 강섬유를 제작합니다. 각 공정은 철저한 품질 관리 속에 완벽한 강섬유가 완성됩니다. 삼진스틸산업의 강섬유는 콘크리트의 강도와 내구성을 높이고 충격과 마모에 강하며 건조 수축을 줄여 구조물의 수명을 연장합니다. 터널과 교량, 고속도로, 공항 활주로 등 모든 현장에서 탁월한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그라운드 앵커체 외 헤드, 웨지를 연구 개발하여 앵커체 생산에 요구되는 다양한 부자재를 자체 생산하는 업계 유일의 기업입니다. 특히 조인트 체결에 필요한 물성을 충족시킴으로써 강도와 안정성이 뛰어난 앵커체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앵커체 부속자재 창고동을 따로 설계, 자재 관리에서 제품 생산에 이르기까지 생산 전 공정을 최적화시킨 시스템으로 앵커체 생산에 있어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기업의 생존력은 기술 개발과 품질에 있다는 믿음하에 알앤디 연구소를 설치, 앵커체가 적용된 다양한 건설 프로젝트의 설계를 분석하고 품질 관리를 위해 앵커체의 핵심적인 부품을 자체적으로 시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으며 산학협력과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기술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공사 목적과 시공에 최적화된 앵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흙막이 공사에 사용되는 인력 제거식 앵커체, 유턴 제거식 앵커체, 퍼펙트 앵커체, 그리고 연약 지반에 사용되는 팩 앵커체가 있으며 사면 보강, 옹벽 보강 또는 부력 방지에 영구적으로 사용되는 영구식 앵커체에는 삼제이 엘티에프, 피이에이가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터널 또는 절치 사면에서 이완된 암반의 절리와 균열부에 보강하여 지반을 안정화시키는 공법의 락볼트를 생산합니다. 뿐만 아니라 철근을 촘촘한 간격으로 삽입, 지반 자체의 전체적인 전단 강도를 증대시켜 변형을 억제시키는 공법의 nailing과 제거식 nailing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고의 위상 뒤에는 사람 중심의 기업 가치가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환경을 조성하며 소통과 팀워크로 같은 목표를 향해 도전합니다. 삼진스틸산업은 고객을 위한, 고객을 중심으로 한, 고객의 만족을 위한 철저한 고객 중심의 기업입니다. 특화된 기술력을 기반으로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아시아 시장 진출을 넘어 유럽까지 그라운드 앵커와 nailing, 락볼트를 공급했으며 지속적인 기술 지원과 품질 관리를 수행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단순한 구조물을 넘어 휴머니즘을 품은 우리 삶의 뿌리와 같은 앵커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창의와 혁신의 기업 문화를 바탕으로 미래를 보는 글로벌 기업으로 한 발 더 도약하고 있습니다.